끄트머리는 안 넣어도 괜찮아 이렇게. 그럼 깔끔하지. 다시 해야 되겠네. 조금 덜 해서. 미나리를 식초물에다가 한 30분 담글 거예요. 혹시 몰라서. 겨울 미나리라도 좀 그렇거든. 이 무순만 살짝 절여줘. 많이 절이지 말고 이렇게 소금 조금만 넣고서. 나박김치 색. 이거를 그냥 체에다 받치던지 뭐 하면은 거칠어 갖고 깔끔하더라 아니야. 그래서 이렇게 좀 담거나 우러나게. 고추 색이 우러나게. 이따 이제 이렇게 주물주물하면 나오지. 불어야 더 잘 나올 거 아니야? 엄마는 이 쪽파를 조금 넣는데 쪽파가 엄청 비싸더라고. 그래서 미나리나 쪽파 둘 중에 하나만 넣어도 괜찮아. 요새 좀 아까 식초물에 담근 미나리를 씻었어. 배를 갈아 놓을 거거든. 아까 그 사과 나머지 반하고 이 나박김치는 풀도 안 들어가고 해서 과일을 좀 갈아 넣어야 맛있어. 팡큼하니. 마늘도 같이 넣고 물을 조금 더 넣어야겠지? 갈아지야 하니까. 이렇게. 잎새기는 이건 안 넣어.
잎새기는 왜 안 넣는 거야, 엄마?
잎을 넣으면은 나중에 좀 지저분해.
맛이랑은 상관없는 거네?
그렇지. 원래 김칫국은 무로 담는 거잖아, 무수로. 근데 이제 배차, 나박김치는 바로 담아 먹는 거라서 배차도 넣거든. 근데 무수와 비슷한 이 줄기나 넣지 잎새기는 안 넣는 거예요.
이렇게 하면은 고추가 불었겠지, 그지? 좀 번거롭기는 해, 이게. 그래도 김치 담으려면 이건 해야지 뭐. 이게 슈가 1티인데 이것은 어쩔 수 없이 조금 가미를 해야 맛이 있어. 요 정도 넣는 건 괜찮아. 국물 김치에는 이게 방법이 없더라고. 여기다 설탕을 넣을 수도 없고 과일을 갈았어도 그거 가지고 단맛은 다 못 내. 이렇게 넣고서 소금은 우선 유마치만 넣어보자. 이게 엄마가 80g을 소금을 달아놓은 건데, 왜냐면 배추도 절이지 않고 무수는 살짝 절였고 미나리도 있고 여러 재료가 있어서 이 국물은 조금 짭짤해야 돼. 좀 소금이 녹아야지. 이거는 엄마가 생강즙을 이렇게 해서 얼려놓은 거거든.
응.
근데 이제 이게 없으신 분들은 생강 한쪽을 아까 과일하고 마늘 갈 때 있잖아요. 같이 넣고 갈으면 돼요. 생강은 꼭 들어가야 돼. 물김치 안 들어가면 안 돼. 생강 한쪽만 넣으면 돼.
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편하겠다.
에이, 엄청 편해요, 김치 담을 때. 가을에 생강 많이 나올 때 이렇게 갈아가지고서 이 저 즙만, 아까 그 쪽파 썰은 거, 미나리.
김치는 쉬운 게 없어, 아무리 간단해도.
이게 쉬운 김치인데도 그렇지? 김치니까. 사과, 양파, 그다음에 이제 이게 무수 절여놨던 거. 이게 무수 절인 거 그냥 국물 할래 같이 넣어. 무수가 절여지면서 맛있는 물이 나와가지고 다 넣어야 돼. 그리고 아까 과일 갈았던 거 마늘이랑 이걸 다 넣으면 조금 건더기가 있어서 좀 지저분해 갖고 채다가 한번 받쳐.
이렇게 해도 큰 건더기는 다 남아서 깔끔하지, 훨씬.
예. 그렇지. 그렇다고 이게 막 이거 면보재기다 짜면 또 이게 잘 짜지지도 않고, 이렇게 하면 건더기가 조금 적당히 들어가서 괜찮더라고.
약간 굵은 채반 같은 데다가.
굵은 채. 조금 굵은 거. 너무 굽지 않은 것 같았어. 이렇게. 여기다 이제 국물을 풀면 돼. 아까 해놓은 거.
약간 굵은 채하고 조금 굵은 채하고 틀린 거야?
예. <laughs> 조금 굵은 채하고 약간 굵은 채하고 그러게 비슷한디. <laughs> 이렇게 하면 깔끔하고 상큼하고 맛있지. 배추는 절이는 게 아니야. 배추는 그냥 넣고 무순만 살짝. 무수도 너무 많이 절이지 말고.
이렇게 하고 얼마나 있다 먹어야 돼요? 뭐
나박김치는 금방 먹어도 괜찮아.
보관법이랑.
보관법은 이게 익힌 김치를 좋아하시면 조금 실온에서 익혀도 되는데, 엄마는 나박김치는 익힌 거보다는 그냥 담아서 그냥 생김치로 안 익은 이 재료의 맛만 들으면 먹어도 괜찮더라고.
음,
근데 익힌 김치를 좋아하시면 실온에서 한 2, 3일은 놔둬야 되겠지?
음.
그래야 이제 익은 냄새가 나면 그때 냉장고에다 넣으면 돼.
여기서 그 간을 보고 소금은 추가해도 되는 거지.
응. 그렇지, 여기서. <laughs> 어머, 이래, 이거 엄마보다 더 선수네. <laughs> 엄마 나, 아가.
가만히, 가만히 있으면 아무 소리도 안 해가지고.
아가 나중에 <laughs> 네가 이제 엄마 나이 먹걸라. <laughs> 이거 할 때 일러줘. <laughs> 이제 못 넣어. <laughs> 이제 못 넣어야 되겠는데.
가만히 있어. 요리만 집중할 저기.
<laughs> 엄마도 한번 간을 봐보자. 아까 소금 그게 신 거.
여기 소금을 이제 추가하면 되지.
그렇지. 아까 이게 80g을 엄마가 해놓은 건데 이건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. 왜냐 국물이 좀 짭짤해야 돼. 배추가 하나도 안 절었잖아. 네가 봐도.
어.
응.
배 들어간다 소리지.
그렇지. 간을 다 먹었지 배추가. <laughs> 아니, 나중에 정신없을 걸랑 네가 다 일러줘.
번역기요, 번역기.
<laughs> 이제 뭐 차려요? 뭔을 차려요? 이렇게 일러줘. <laughs> 웃어 죽겠네. 이렇게 하면 소금도 이렇게 조금 가라앉는 건 끄트머리는 안 넣어도 괜찮아. 이렇게.
음.
그럼 깔끔하지.